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8월 8일 기준 리플, XRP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알트코인 중 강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리플은 지금 구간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만으로도 앞으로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을지 객관적인 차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XRP는 4,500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상태이며 하루 고가는 4,604원, 저가는 4,500원입니다. 전반적으로 변동폭은 제한적이고 거래량은 약 2억 7천만로 수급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격은 기술적으로 보면 직전 단기 반등 구간에서 되돌림 없이 강하게 올라온 후 박스권 상단에서 정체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차트를 보면 리플은 7월 초부터 급등 흐름이 시작됐습니다. 당시 가격은 2,500원대였으며 이후 4,800원까지 단기간에 상승하는 강한 랠리를 만들어냈죠. 이 상승은 시장 전체적인 반등 흐름 속에서도 가장 뚜렷한 퍼포먼스를 보였던 구간이었습니다. 특히 과거 횡보 구간에서의 거래량 축적 이후 급등이 나왔다는 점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전형적인 저점 매집 후 상승 돌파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흐름은 이 상승 이후 조정을 거친 다음 다시 반등한 구조입니다. 8월 초엔 4,000원 초반까지 조정이 있었지만 다시 반등하며 오늘 기준 4,565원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과거 박스권 상단이었던 4,400원대 지점이며 저항이 지지로 전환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기술적 지표를 살펴보면 먼저 이동평균선은 단기 및 중기선 모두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5일선이 21선 위에 있고 21선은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으며 캔들은 5일선과 11선 위에서 종가를 형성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정배열 형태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61선 역시 위로 꺾이며 골든크로스에 가까운 구조를 만들고 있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MACD 지표는 시그널 라인 위에서 MACD 본선이 유지되고 있으며 히스토그램 역시 플러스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최근 조정 이후에도 음의 히스토그램 전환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현재의 상승 흐름이 아직 유효하다는 것을 말해주죠. 과거와 달리 조정 시 히스토그램이 축소되었다가 다시 확대되고 있는 패턴은 강한 매수세가 재유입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RSI 지표는 현재 약 62에서 63 수준으로 중립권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매수 구간엔 아직 도달하지 않았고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70선을 돌파했던 과거 흐름과 비교해보면 현재 RSI는 단기 상승에 따른 과열 없이 추세를 이어가는 구조로 해석됩니다. 이 지점은 매수와 매도세가 균형을 이루는 구간이지만 방향성이 위쪽으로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중심선 위에서 캔들이 형성되고 있으며 밴드폭은 점차 넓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과거 급등 직전에도 유사한 흐름이 있었고 현재도 상단 밴드 돌파 시도 중입니다. 밴드 중심선은 4,300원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구간은 과거 지지와 저항이 겹치는 주요 레벨이기 때문에 중요한 기준선이 됩니다. 상단 밴드 돌파 후 밴드가 벌어지면 다시 한번 강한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OBV 지표는 누적 거래량 기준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가격보다 먼저 고점을 갱신한 구조입니다. 이는 수급의 강세를 보여주는 요소로 실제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가격보다 OBV가 먼저 움직이는 구간은 대부분 추세 지속의 확률이 높게 나타납니다. 캔들 패턴을 보면 최근 3에서 5거래일 동안 상단 꼬리가 짧고 실체가 긴 양봉 캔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장중 매도세가 약하고 종가 기준으로 매수세가 우위에 있다는 걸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특히 4,400원 초반에서 반복된 지지 흐름은 기술적 지지선 형성으로 해석됩니다. 패턴상으로는 상승 삼각형 패턴이 관찰됩니다. 저점은 계속 높아지고 있고 고점은 일정한 범위에서 머무는 구조로 전형적인 에너지 응축 구간입니다. 상승 삼각형은 보통 상방 돌파 확률이 높은 편이며 돌파 시 이전 상승폭만큼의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4,800원을 돌파할 경우 5,500원까지도 열릴 수 있는 기술적 시나리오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을 보자면 7월 초 저점인 2,500원에서 4,800원까지 상승한 이후 조정 구간에서 약 0.382 수준인 4,000원 초반에서 지지를 받은 후 반등한 흐름입니다. 이 구간은 기술적 매물대가 집중된 자리이며 눌림목에서의 진입 구간으로 자주 활용되는 자리입니다. 현재는 해당 구간에서의 반등이 확인된 상태이며 재상승 흐름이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지선은 4,500원이며 이 구간이 무너질 경우 4,200원, 그리고 4,000원이 다음 지지선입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4,800원이며 돌파 시 5,200원까지의 기술적 목표가 형성됩니다. 다만 4,800원은 과거 고점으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 단기 저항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또한 거래량 측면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과거 상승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었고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고 이는 가격이 상승하면서도 시장 참여자가 점차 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평선 간 이격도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5일선과 21선의 이격이 크지 않으며 밀집 구간 돌파 이후 방향성을 다시 위로 틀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수렴 후 확산 구간은 단기 모멘텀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결론적으로 리플의 현재 차트는 상승 추세 속 조정 후 재상승 구조이며 전반적인 기술적 지표와 흐름은 상방 시나리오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구조입니다. MACD, RSI, OBV 모두 상승에 유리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볼린저 밴드의 확장, 삼각형 패턴 수렴 구조, 이평선 정배열 등의 요소는 상승 추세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4,800원 돌파 여부가 핵심 관건이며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단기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역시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4,500원 지지 여부와 4,800원 돌파 여부, 이 두 지점을 기준으로 단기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이며 이를 중심으로 분할 매수 혹은 추세 추종 전략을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주의 깊게 봐주세요. 여기 보이는 문구 하나하나가 그저 장식용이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꿰뚫고 지금 이 순간에도 오르고 있는 코인을 직접 확인하고 따라갈 수 있는 실전 정보의 핵심 요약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 바로 오늘의 급등 코인 정보. 이 문장 하나로 이미 많은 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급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 그 중에서도 단순히 테마에 기대는 게 아니라 진짜 세력의 움직임이 감지된, 실제로 포착된 매집 흔적을 기반으로 한 정보라는 말입니다. 시장이 하루에도 수십 번 요동치고 오전과 오후, 새벽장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코인입니다.
이 시장에서 뒤늦은 정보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뉴스 보고 따라 들어가면 이미 고점이고 남들이 수익 냈다고 할 때 들어가면 결국 물립니다. 왜냐고요? 우리에겐 세력의 매집, 흔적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차트만 보고 들어가도 이게 누가 들어온 건지, 진짜 누적 매수가 들어온 건지, 단순한 덤핑 후 반등인 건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다릅니다. 실제로 세력 매집 패턴을 기반으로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되는 체결량, 거래대금 증가, 비정상적인 횡보 구간, 특정 타이밍에 집중되는 거래를 바탕으로 매집 흔적을 잡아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이 이어집니다. 세력 매집 흔적 포착. 이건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단순한 경험이 아닌 데이터 기반 분석과 시장 감각이 함께 작동해야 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리고 그 포착된 종목에 대해 매매 전략을 함께 공유합니다. 이 전략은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수준이 아닙니다. 정확한 가격 구간이 명시됩니다. 진입가는 어느 지점이며 손절 라인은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익절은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나가야 하는지 실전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통하는 방식 그대로 안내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알트코인이 282원에 눌림목이 형성되고 있다면 272원까지는 유효 구간으로 보고 손절 라인을 265원에 설정한 뒤 반등 목표가는 315원, 돌파 시 340, 2원까지 열려있는 구조. 이런 식의 실전 분석이 제공됩니다. 그냥 이거 유망해요 식이 아니라 직접 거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완성된 전략이라는 점에서 다릅니다. 하지만 시장은 계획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뉴스 한 줄, 비트코인의 방향, 해외 거래소의 이슈 하나로도 코인의 흐름은 순식간에 바뀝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문구, 실시간 대응이라는 말, 이건 단순한 응대가 아닙니다. 시장이 변할 때마다 전략도 바뀌어야 합니다. 방향이 유지되면 그대로 가고 무너지면 선제적 손절, 타점을 재설정하고 흐름을 분석해서 실시간으로 전략을 수정해주는 시스템입니다. 한번 떠올려보세요. 이전엔 코인을 살 때 항상 두렵고 불안했지만 이제는 누군가가 뒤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재확인해주고 지금은 매수 타이밍인지 보유해야 할지 아니면 익절해야 할지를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판단해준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매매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스템은 그것을 제공합니다. 혼자서 판단하지 않아도 됩니다. 혼자 감정에 휘둘릴 필요도 없습니다. 명확한 전략이 실시간으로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화면 속 이 구조 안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당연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런 시스템, 그럼 유료 아닌가? 하지만 이 이미지를 잘 보세요. 가장 아래 굵은 글씨로 적혀 있는 부분. 구독자 한정 100% 무료. 이건 수익을 먼저 경험하고 결정하시라는 뜻입니다. 결제 링크? 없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후불제? 그런 것도 없습니다. 진짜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문자 보내실 번호는 상단에 적혀 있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보낼 내용은 단 하나, 급등. 이 두 글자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시스템을 통해 급등 전 매집을 포착하고 지정된 전략에 따라 매매하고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으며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다들 반신반의합니다. 나도 될까? 이게 진짜일까? 무료면 질 떨어지는 거 아닐까? 그런데 막상 참여해보면 다들 말이 달라집니다. 아, 이건 진짜 전략이구나. 아, 이건 기획된 시스템이구나. 그리고 마지막엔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제 알았을까?
여러분도 그 대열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준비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핸드폰 그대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보낼 내용은 급등단 두 글자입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 매매하는 개인이 아닙니다. 데이터와 전략, 피드백과 실시간 알림이 함께하는 체계적인 매매 시스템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남들보다 먼저 정보를 받고, 남들보다 먼저 타점을 잡고, 남들보다 먼저 익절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지금 눈앞에 와 있습니다. 다시 강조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 서비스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빠르게 오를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매집 단계에서 포착하고 정확한 타점으로 진입해서 실시간 대응으로 수익을 현실화시키는 검증된 시스템입니다. 그 시작은 단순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둘 중 하나 메신저로 아이디 검색 후 급등이라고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정보를 스쳐 지나갈 것인지, 내 계좌에 직접 반영할 것인지 오늘 진짜 매매의 전환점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 XRP의 최근 움직임과 그 배경에 있는 근본적인 변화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 리플을 둘러싼 환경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겉으로는 가격이 박스권에 갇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시장의 판이 조용히 그러나 본질적으로 뒤집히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야 할 변화는 바로 법적 리스크 해소입니다. 수년간 XRP를 따라다녔던 미국 내 규제 리스크, 정확히 말하면 SEC와의 소송이라는 거대한 그림자가 드디어 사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하나의 소송이 끝났다는 의미를 넘어 리플이라는 프로젝트가 미국 시장 안에서 다시 제대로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이전까지는 늘 반신반의였죠. 기관 투자자들이 XRP를 채택하고 싶어도 법적으로 애매했고 거래소들 역시 상장을 꺼리거나 제한적으로 운영해왔습니다. 그 결과 리플은 기술적으로 아무리 앞서 있어도 시장 신뢰를 얻지 못했죠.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다릅니다. 법원이 XRP의 2차 시장 거래는 증권이 아니라고 못을 박았고 SEC와의 갈등도 완전히 종결됐습니다. 리플은 이제 미국 안에서조차 법적으로 명확한 지위를 가진 첫 번째 메이저 알트코인이 된 겁니다. 이건 진짜 큽니다. 다른 코인들이 아직도 규제 불확실성에 쌓여있는 와중에 XRP는 가장 큰 리스크 하나를 제거한 상태에서 출발하게 된 거죠. 이건 시장 참여자들, 특히 기관 자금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진입할 수 있는 코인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걸로 끝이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리플은 원래부터 실사용을 지향해온 프로젝트입니다. 단순히 내러티브로 가격이 오르내리는 여타 알트코인들과 달리 리플은 실제로 돈을 옮기고 송금 시스템을 대체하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에 참여해왔죠. 이제 그 길에 장애물이 없어진 겁니다. 예전엔 규제 리스크가 있으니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글로벌 기관과의 협업이 일정 이상으로는 확대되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법적 이슈가 없어진 만큼 기업 제휴, 기관 채택, CBDC 연동 같은 부분에서 속도가 붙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리플은 여러 나라와 CBDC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해왔고 이미 홍콩, 팔라우, 부탄 등에서는 XRP 레저 기반 디지털 통화 발행 시범 운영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이제 단순 시범 단계를 넘어서 상용화 검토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죠. 단순히 기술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실제 정책과 금융 시스템에 녹아드는 단계로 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XRP는 제도권 금융상품과의 연결 가능성도 훨씬 현실적인 이슈가 됐습니다.
과거엔 현물 ETF 출시나 금융 파생 상품 편입 같은 얘기를 해봐야 그건 SEC 때문에 불가능하지 않냐는 말이 먼저 나왔죠. 하지만 이제는 그런 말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에 이어 XRP 기반 상품이 미국 내에서 논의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것입니다. 물론 아직 승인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가능해졌다는 거고 논의가 진지해졌다는 거죠. 이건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입니다. 여기서 수급 쪽 얘기로 잠깐 넘어가 보면 XRP의 공급 구조는 다른 알트코인들과 다르게 꽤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에스크로 시스템으로 매달 일정 물량이 풀리지만 시장에 미치는 충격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관리되고 있죠. 그리고 최근 몇 개월간 리플사의 시장 내 매도 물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공급 압력은 줄고 반대로 규제 불확실성이 사라지면서 수요 측면은 점점 열리고 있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유동성 공급이 필요한 여러 국가에서 XRP를 유동성 중개 자산으로 채택하고 있는 흐름도 무시할 수 없죠. 이는 결국 자연스러운 수요 기반의 매수세 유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즉 가격을 올리기 위한 인위적인 펌핑이 아니라 기술과 구조에 의해 수요가 생성되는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전망으로 넘어가 보죠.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저항선 돌파 여부가 중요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XRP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평가 기준을 적용받을 수 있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과거엔 리스크 있는 알트코인 중 하나였다면 지금은 규제 리스크가 해소된 메이저 실사용 자산이죠. 이건 투자자들에게 완전히 다른 시그널로 다가옵니다. 앞으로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XRP는 다음 중 하나 이상의 사건과 맞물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 내 주요 거래소 재상장 및 거래량 회복, XRP 기반의 파생상품 출시 가능성 증가, CBDC 실사용 국가 추가 확장, 리플과 글로벌 기업 간의 전략적 제휴 발표, XRP 레저 기반 서비스의 메인스트림 진입, 이 중 하나라도 현실화된다면 가격은 기술적 지표를 넘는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펀더멘털이 기술적 저항을 돌파하는 구간이죠. 물론 리스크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리플사가 보유한 대규모 물량은 여전히 시장에 부담이 될 수 있고 매크로 환경이 급격히 악화된다면 전반적인 시장 하락에 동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XRP는 가장 큰 리스크 하나를 제거하고 출발선에 다시 선 상태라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이전까지 XRP는 싸움 중인 코인이었지만 지금은 싸움을 끝낸 코인입니다. 그리고 준비된 기술, 다져진 인프라, 전략적 파트너십, 글로벌 수요까지 다 갖춘 상태에서 이제 진짜 뛰기만 하면 되는 시점입니다. 지금 이 화면을 주의 깊게 봐주세요. 여기 보이는 문구 하나하나가 그저 장식용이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꿰뚫고 지금 이 순간에도 오르고 있는 코인을 직접 확인하고 따라갈 수 있는 실전 정보의 핵심 요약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 바로 오늘의 급등 코인 정보. 이 문장 하나로 이미 많은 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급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 그 중에서도 단순히 테마에 기대는 게 아니라 진짜 세력의 움직임이 감지된, 실제로 포착된 매집 흔적을 기반으로 한 정보라는 말입니다. 시장이 하루에도 수십 번 요동치고 오전과 오후, 새벽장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코인입니다.
이 시장에서 뒤늦은 정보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뉴스 보고 따라 들어가면 이미 고점이고 남들이 수익 냈다고 할 때 들어가면 결국 물립니다. 왜냐고요? 우리에겐 세력의 매집, 흔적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차트만 보고 들어가도 이게 누가 들어온 건지, 진짜 누적 매수가 들어온 건지, 단순한 덤핑 후 반등인 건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다릅니다. 실제로 세력 매집 패턴을 기반으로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되는 체결량, 거래대금 증가, 비정상적인 횡보 구간, 특정 타이밍에 집중되는 거래를 바탕으로 매집 흔적을 잡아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이 이어집니다. 세력 매집 흔적 포착. 이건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단순한 경험이 아닌 데이터 기반 분석과 시장 감각이 함께 작동해야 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리고 그 포착된 종목에 대해 매매 전략을 함께 공유합니다. 이 전략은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수준이 아닙니다. 정확한 가격 구간이 명시됩니다. 진입가는 어느 지점이며 손절 라인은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익절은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나가야 하는지 실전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통하는 방식 그대로 안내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알트코인이 282원에 눌림목이 형성되고 있다면 272원까지는 유효 구간으로 보고 손절 라인을 265원에 설정한 뒤 반등 목표가는 315원, 돌파 시 340, 2원까지 열려있는 구조. 이런 식의 실전 분석이 제공됩니다. 그냥 이거 유망해요 식이 아니라 직접 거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완성된 전략이라는 점에서 다릅니다. 하지만 시장은 계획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뉴스 한 줄, 비트코인의 방향, 해외 거래소의 이슈 하나로도 코인의 흐름은 순식간에 바뀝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문구, 실시간 대응이라는 말, 이건 단순한 응대가 아닙니다. 시장이 변할 때마다 전략도 바뀌어야 합니다. 방향이 유지되면 그대로 가고 무너지면 선제적 손절, 타점을 재설정하고 흐름을 분석해서 실시간으로 전략을 수정해주는 시스템입니다. 한번 떠올려보세요. 이전엔 코인을 살 때 항상 두렵고 불안했지만 이제는 누군가가 뒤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재확인해주고 지금은 매수 타이밍인지 보유해야 할지 아니면 익절해야 할지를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판단해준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매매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스템은 그것을 제공합니다. 혼자서 판단하지 않아도 됩니다. 혼자 감정에 휘둘릴 필요도 없습니다. 명확한 전략이 실시간으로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화면 속 이 구조 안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당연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런 시스템, 그럼 유료 아닌가? 하지만 이 이미지를 잘 보세요. 가장 아래 굵은 글씨로 적혀있는 부분. 구독자 한정 100% 무료. 이건 수익을 먼저 경험하고 결정하시라는 뜻입니다. 결제 링크? 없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후불제? 그런 것도 없습니다. 진짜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문자 보내실 번호는 상단에 적혀 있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보낼 내용은 단 하나, 급등. 이 두 글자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시스템을 통해 급등 전 매집을 포착하고 지정된 전략에 따라 매매하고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으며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다들 반신반의합니다. 나도 될까? 이게 진짜일까? 무료면 질 떨어지는 거 아닐까? 그런데 막상 참여해보면 다들 말이 달라집니다. 아, 이건 진짜 전략이구나. 아, 이건 기획된 시스템이구나. 그리고 마지막엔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제 알았을까?
여러분도 그 대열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준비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핸드폰 그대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보낼 내용은 급등단 두 글자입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 매매하는 개인이 아닙니다. 데이터와 전략, 피드백과 실시간 알림이 함께하는 체계적인 매매 시스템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남들보다 먼저 정보를 받고, 남들보다 먼저 타점을 잡고, 남들보다 먼저 익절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지금 눈앞에 와 있습니다. 다시 강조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 서비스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빠르게 오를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매집 단계에서 포착하고 정확한 타점으로 진입해서 실시간 대응으로 수익을 현실화시키는 검증된 시스템입니다. 그 시작은 단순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둘 중 하나 메신저로 아이디 검색 후 급등이라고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정보를 스쳐 지나갈 것인지, 내 계좌에 직접 반영할 것인지, 오늘 진짜 매매의 전환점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